마음은 마음은 파트, 부분을 가지고 있다. parts. 부분을 갖고 있는데 우리는 두 부분이라는 거 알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마음과? 의식적 마음과 무슨 의식? 잠재의식적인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parts가 선행사예요. 그러면 궁금한 건 의식은 어떤 걸 하고 잠재의식은 어떤 걸 하는지 두 개만 알면 돼요. 자, 잠재의식은 빨리 행동한대요. 어떻게 행동한다고요? 빠르대요. 그리고 감정을 다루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은 무엇과 관련돼 있다? 기억. 우리의 삶에 대한 삶에서 당신이 반응했던 기억을 다루고 있어요. 잠재의식은 내가 삶에서 좋은 거 나쁜 거 반응했던 방법, 그걸 기억한다고요. 또 당신의 기억력과 인식력을 다룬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잠재의식 얘기했으니까 한편 이제 뭐? 의식. 의식은 마음이래요. 이 마인드를 받은 거예요. 마인드. 마인드예요. One's 그러면 안 돼요. 당연히 one's 안 되죠. 앞에가 one인데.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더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아, 의식적인 마음의 첫 번째 포인트는 뭐다? 컨트롤 별표. 컨트롤을 갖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생각한다. 생각하는 게 뭐다? Conscious다. 생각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게 conscious다. 그러면 기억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게 뭐다? 잠재의식이다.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은 뭐 할 수 있다? 뭘 할지 선택할 수 있다. 인지 아닌지. 생각을 carry on, 계속해서 생각하다. 생각을 계속할지 안 할지를 선택할 수 있다. Whether to carry, whether to add. 얘는 thought, 생각. 생각했다 뭐를 던, 뭐를 추가할지? 감정을 추가할지. 감정 별표. 통제권을 갖고 thought 별표. 생각하고 그리고 거기다 뭐를 얹을지? 감정을 얹을지. 오케이? 감정을 얹을지. 이 부분이 뭐다? 이것이 당신의 마음의 부분이다. 뭐 하게 하는 거? 하게 하다. 사역동사는 되게 많이 와. 뒤에 형용사만 오는 것도 아니고 부사도 와. 당연히 원형도 오지? 부사. 그래서 얘가 부사야. 낙담. 목적격 보어야.
당신을 자주 낙담하게 만들어. 자주 낙담하게 만드는 마음의 일부야, 그것이. 왜냐하면 by 앞에는 피피 분사, fueled 별표, emotions 별표. 감정에 의해서 북받쳐져서 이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라고. 이렇게라고. 감정에 의해서 북받쳐져서 여러분들은 wrong 별표. Time and time again 반복해서 뭐를 한다? 잘못된 결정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의식이 생각하고 선택하고 감정을 얹어서 잘못된 결정을 하고 이렇게 된다 그랬지. 그럼 잠재의식은 여기서 뭐 하는데? 이걸 기억한다고, 이 과정을. 이해가 됐지? 당신의 판단력이 clouded 별표. 감정에 의해서 뭐, 뭐 해줘야지 틀릴까? 흐려져야지. Clouded 정답일 수 있어. 정답일 수 있어. 아, 뭐 다른 것들도 정답일 수 있지만. 됐지? 판단력이 감정에서 흐려지잖아? 그럼 뭐가 생겨? 편견이 생겨. 자, 나쁜 쪽이지? 편견 별표. 자, 또 나쁜 쪽으로 또 가볼까? 모든 종류의 other, negativities 별표. 무슨, 뭐로 간다? 부정성, 좋지 않은 쪽으로 간다. Hold back, 억제하다. 당신을 억제한다. 당신을 억누르는 거야. 억제하는 부정이야. 자, you, 여기다 적으면 안 된다 그랬지, you. Hold you back은 맞지만 hold back you는 안 된다 그랬어. 자, 거미가 왜 무서운 거야? 의식이 감정을 여기다 얹어줬거든. 맞지? 어둠이 왜 무서운데? 모든 이러한 두려움들에는 뭐가 있다? 이유가 있기 마련이다. 두려움이야, 대는. 두려움은 어디에서 출발했어? 어디에서 출발해? 의식에서 출발하는 거야. 비롯되다 별표. 실제 두려움이 되는 건 언제야? 잠재의식이 기억할 때. 기억하다랑 다른 단어가 뭐라 그랬지? 기록하다. 잠재의식이 당신의 반응을 뭐 할 때? 기록할 때. 이 반응이라는 단어가 어디 있었게? 삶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기억한다. 당신의 반응을 기록한다. 있었어, 위에. 이해됐지? 똑같은 단어가 나왔어. 통제할 수 있는 의식적 마음은 뭐랑 뭐를 다룬다 그랬지? 사고와 감정을 다룬다고 했지? 자, 잠재의식은 행동이 뭐하다 그랬지 아까? 빠르다 그랬지? 빠르다 그랬지? 어. 빠르게 행동하는 잠재의식은 당신의 기억을 저장한다. 그래서 뭐가 된다? 진짜 두려움이 된다. 그럼 두 개 합작이네, 우리의 두려움은. 두려운 감정이야. 의식은 두려운 감정만 있는 거였어. 근데 진짜 두려움은 누구 때문이야? 잠재의식 때문이었던 거야.